뭐 7등 순서대로.
학교 다닐 때 그 문제집비를 저기다 많이 썼죠.
장민호!
붕!
어우야. 대박이다.
이분 별.
종원이.
사실 앞에 100 빼고 81번.
81번. 81번.
네.
좋습니다.
어디신데요?
이 방송을 이해를 못 하겠는 게 오늘은 과연 어떤 일이 있을까?
아니 이게 매회 이런다고요? 매회 이런다고?
<laughs>
영찬이는 어느?
아, 장민호와 어떻게 하면 좋아?
자, 우리
대박.
뭔데 대박이야?
아, 축하드립니다.
아유.
오늘만 제 전.
잘 뽑았습니다.
내가.
예, 예.
드르렁.
여보세요?
네.
처음에 다 여보세요.
목소리 깔.
와.
아, 진짜 좋아하시나 보다.
따로 있거든요.
그럼요, 그럼요.
예.
어디 갔나
연결돼야 되는데 막
아유 귀여워. 아우 너무 귀엽다. 사랑의 콜센타 최초.
자, 그리고
어 진짜?
이지연 씨.
네.
예인 오빠예요.
잠깐만, 컬러링. 잠깐만.
예. 아, 트로트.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
네네네.
아.
약간 저승사자 느낌이시네.
기리지 마요.
네. 장민호 씨.
네.
예, 이거 좀. 야!
네 곁에 있어.
뿌잉 뿌잉 뿌잉.
어? 해리포터 잠깐 들어와.
좋겠다.
아니, 제 민호 씨보다 한 살 작은 43살입니다.
딸이
그것도 심지어 따님이. 이젠 매일매일이잖아. 괜찮아.
아니, 저 매 방송마다 장민호 씨 나이를 얘기할 수 있게 되네요.
미치겠다.
예.
왜 웃어? 열받게.
장민호 씨 좋아.
우리 엄마, 우리 엄마. 영웅이 한번 보면
세종 씨가 뭐 사랑을 지금 세종시에서
탑 세븐이 들려드리는.
이거 어렸을 때 본 영화죠, 이게.
아, 그래요?
네. 라스베가스! 라스베가스! I'm not tired yet. 인사하고 얘기하고 인사하고 끝냈잖아.
그렇죠.
My name is Alexander.
아니에요, 아니에요.
No, no.
아니.
언더니.
축하합니다.
파리 16.
그렇습니다. 자, 왜?
네가 선물이야. 건행.
갑니다.
7번 국도. 그랬어요? <laughs> 그때 후반인 거예요.
장민호 대리가. 아니, 대리라는 사람이 말이야. 잠깐만. 장 대리. 아니라고?
응, 불만 없습니다.
이거 봐, 이거 봐.
장대리.
나 저 돈가스 같은 저.
돈가스.
아, 니네 지금 커피 마실 때야? 이거 다시 써야 된다. 어이, 임사원. 절로 와봐. 절로 다녀. 카메라 가려.
괜찮아.
돌아다니면 되잖아. Good morning. 아이고, 야, 빨리 빨리 다녀.
어머, 대박, 대박.
대박. 김희재. 아, 일단은 네.
우리 장민호 씨 과연 뽑힐지.
미아님 저 동료분들 덕분에.
예, 여보세요.
아, 예, 여기는 사랑의 콜센터입니다.
와, 대박 진짜.
달러.
네.
오늘 왜?
이거 진짜 얘기해도 되나는 모르겠는데 민호님은 좀 돈 관리 잘 하셔야 돼요.
장민호? 태평동에.
아, 그게 스트레스인가 보다. 되게 차분하시다, 어르신. 77년. 잠깐, 버릇처럼 77년생이 나. 아, 오빠 맞네요.
맞네, 맞네.
네.
두 살 오빠네. 야, 이거, 아, 야, 세상에.
완전 애기다.
정동화.
아, 듀엣이요. 자, 어떤 분이랑 듀엣을 하고 싶으신가요?
임영웅.
자, 이만 끊을게요.
사랑의
어머, 그래요?
하나, 둘, 셋.
아, 나 소름 돋았어, 지금.
진짜?
나 진짜.